안녕하세요, 한서영입니다. 오늘은 창의성의 기본이 되는 관찰력과 몰입, 훈련을 할 수 있는 미술사적 접근에 대해서 공유해 볼까 합니다. 그림을 미술사 공부하신 분들처럼 굉장히 꼼꼼하게 보는 건데요. 그림 감상이라고 하면 제 머릿속에 첫 번째로 떠오르는 카테고리가 루브르 박물관 같은 데 있는 그런 명화를 감상하는 게 첫 번째로 떠올라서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볼게요. 이런 그림을 감상하는 태도도 사람에 따라 다양한 태도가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그림 앞에 서서 어떤 감정을 느끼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림에 얽힌 배경 지식들을 채운 후 그림을 통해 확인하기도 하는데, 주로 인문교양 지식을 전달하는 책들이 이런 경향을 띠더라고요. 특히 신화를 주제로 그린 그림들은 어떤 약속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바다에서 나온다든지 아니면 그 큐피드 아이와 같이 있으면 비너스 신을 상징한다든지, 또는 신발이나 모자에 날개가 달려 있으면 헤르메스 신이다, 이런 식의 그런 약속을 중심으로 해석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아이콘, 도상학적 해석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림을 통해 자신의 경험 또는 단상을 계속 떠올리기도 하는데요. 그림을 매개로 한 에세이류들이 이런 접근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중 저는 지금 미술 감상이 아니라 우리가 인문학적 창의력을 목적으로 어떤 관찰력을 기른다는 목적을 뒀을 때 저자가 미술사를 공부하신 분들 중에 자신만의 안목을 기르신 분이 쓴 그런 미술 감상, 명화 감상 책을 활용하는 방법을 공유해 볼까 합니다. 저한테 도움이 되었던 책은 명화를 보는 눈이라는 책인데요. 그림에 대한 해설과 안목은 사람마다 맞는 취향이 다르니 좀 더 골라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저는 이런 미술사적 안목을 인문학적 창의성을 개발하는데 어떻게 적용할지 배움의 아이디어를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그림을 꼼꼼하게 보는 것을 훈련을 함으로써 관찰력과 mindfulness를 간접적으로 훈련할 수 있는 겁니다. 다음 그림을 꼼꼼히 보시고요. 필요하시다면 영상을 멈춰놓고 원하시는 만큼 꼼꼼히 살펴보신 후 영상을 계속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전 그림에서 다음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을 만큼 꼼꼼히 멈춰 보셨나요? 바닥에 있는 동물은, 빨간 슬리퍼의 위치는, 오렌지의 개수는, 이 방에는 몇 명의 사람이 있을까요? 관찰력 훈련의 가장 기본은 눈 앞에 있는 것을 꼼꼼하게 살펴보는 거니까 여러 가지를 통해서 그런 훈련을 할 수 있는데 명화를 통해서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명화를 혼자 볼 때는 놓치는 장면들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 또 미술사 전공하신 분들은 그걸 꼼꼼하게 살펴보는 전문 훈련을 받으신 분들이니까 그런 분들의 책을 통해서 체크하면서 보면 조금 더 자세하게 보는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패턴을 찾을 만큼 관찰력 훈련하기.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냥 있는 것을 찾는 훈련은 관찰력의 가장 기본이 되기도 하지만 그만큼 피상적인 차원의 관찰력 훈련인데요. 이거보다 조금 더 깊은 차원에서 관찰력을 훈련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유심히 오랫동안 살펴보면서 어떤 깊은 차원의 패턴을 새롭게 발견하는 건데요. 이게 미술사적인 접근을 통해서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혹시 다음 그림에서 어떤 패턴을 발견할 수 있으셨나요? 사실 패턴을 발견하는 거는 잠깐 본다고 되는 게 아니고 오랫동안 같은 일을 반복해서 보다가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로댕이 찾아낸 패턴을 알려드릴게요. 로댕의 경우 이 인물들이 사랑에 빠진 후에 시간의 흐름에 따라 다른 상태를 표현한다는 그런 패턴을 읽어냈습니다. 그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면서 유심히 살펴보세요. 지금은 우리가 그림에 적용된 패턴을 찾아냈기 때문에 어, 뭐 이런 패턴 찾는 게 나랑 무슨 상관 있지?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자기가 반복해서 하는 일을 꾸준히 살펴보다 보면은 어떤 순간에 패턴을 발견하게 되기도 하고 그게 새로운 문제 설정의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근력처럼 관찰력도 력이란 단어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만큼 계속해서 반복해서 훈련을 하면 길러질 수 있는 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 매일 태극권을 훈련을 하는데 몇 년 동안 반복해서 하다 보니까 늘 똑같을 것 같지만 어느 날 문득 늘 하던 동작이 좀 낯설게 느껴지면서 어, 이게 전체 흐름, 동작의 흐름에서 어떤 패턴이 있었네 하는 걸 문득 깨닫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꼭 태극권이 아니더라도 자기 분야에 다 적용이 됩니다. 제가 그동안 뭐 외국어라든지 인문학 분야에 있어서 제가 공부하면서 느꼈던 불편한 지점에 대해 나름의 대안을 제시할 때 그 시작은 저도 꾸준히 늘 겪는 일들을 살펴보면서 그 속에서 어떤 패턴을 발견하고 거기서 문제의식을 설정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미술사적 안목으로 관찰의 프레임 만들기. 관찰력을 훈련을 통해서라도 더 적극적으로 기를 때는 관찰의 프레임을 많이 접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물론 시간을 가지고 꾸준히 스스로 유심히 살펴보다 보면 어제 봤던 것과 다른 방향에서 살펴볼 수 있는 자신만의 프레임을 많이 만들 수 있는데요. 그게 시작하는 입장에서는 또 한 분야에서 그것만 전문적으로 훈련한 분들의 프레임을 좀 가져와서 출발하는 것도 시간을 아끼는 데 도움이 되겠죠. 미술사를 전공하신 분들이 그림을 관찰할 때 갖고 있는 프레임 중에 그냥 어떤 사물이 있다 없다 뿐만이 아니라 선이라든지 전체 구도를 통해서 리듬감이 있는지 정적인지를 살펴보기도 하고요. 심지어 칸딘스키 같은 경우는 파란색의 농도를 가지고 옅고 진함에 따라 플루트, 첼로, 콘트라베이스처럼 인식을 하기도 했답니다. 예술 분야와 상관없는 나를 위해서도 과연 도움이 될까? 인문학적 창의성을 위해 미술사를 포함해서 예술교육 쪽을 살펴보면서 늘 갖고 있었던 의문이, 그래서 이런 안목들이 다 대단하긴 한데 과연 예술과 상관없는 일반인에게 의미가 있는 접근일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현재까지 제가 잠정적으로 내린 결론은 어떤 방법을 쓰든 최대한 감각을 예민하게 가다듬는 것이 결국 어쨌든 인식을 확장하는 데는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저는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선택하는 훈련 자체가 이미 창의성을 기르는 훈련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오늘 미술사적 접근을 통해서 관찰력을 기를 수 있는 그런 방안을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방법이 나에게 맞는지 아닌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는 것만으로도 아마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